저는 페파예요. 얘는 제 남동생 조지고요. 이분은 제 엄마예요. 그리고 제 아빠고요. <laughs> 페파는 즐거워. 놀이방에 간 조지.
페파랑 조지가 놀이방에 갔습니다. 조지는 처음 가는 거였죠.
조지, 놀이방에 가니까 좋으니?
아빠, 조지는 너무 어려서 우리 놀이방에 가면 안 될 것 같아요.
괜찮을 거야, 페파. 너랑 공룡이 조지랑 같이 놀아주면 되잖니?
공룡. <laughs> 전 친구들이랑 놀고 싶어요. 조지랑 공룡 장난감하고 놀기 싫어요.
저런, 페파는 조지랑 놀이방에 가는 게 싫었어요.
다 왔다.
조지가 정말 우리 놀이방에 갈 만큼 큰 거예요?
그럼 크지.
알았어요. 그럼 가도 돼요.
<laughs> 잘 놀고 와라.
염소 선생님은 아이들을 잘 돌봐주셨어요.
안녕. 얜 내 동생인데 이름은 조지야.
어서 와라, 조지.
나도 조지 같은 남동생이 있으면 좋겠어. 정말이야?
안녕, 난 강아지 데니야. 그건 공룡이니?
어, 장난감 공룡.
아, 공룡이다. 멋지다.
공룡이다.
<laughs>
공룡.
아, 정말 무섭구나.
진짜 멋지다.
얘가 바로 내 동생이야. 조지는 아주 똑똑해.
페파는 동생 조지가 자랑스러웠어요.
자, 이제 그림 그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어요.
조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요.
그럼 페파가 가르쳐 주겠니?
네, 제가 가르쳐 줄게요. 조지한테 꽃 그리는 걸 가르쳐 줄래요. 조지, 누나가 예쁜 꽃을 그리는 걸 가르쳐 줄게. 맨 처음 큰 동그라미를 그려. 조지, 그 색으로 그리면 안 돼. 이제 꽃잎을 그릴 차례야. 조지, 그렇게 그리면 안 된다니까. 이제 줄기하고 잎사귀를 그려.
다 됐다. 조지, 그렇게 그리면 어떡해?
자, 뭘 그렸는지 볼까요?
전 꽃을 그렸어요.
아, 아주 잘 그렸어요, 페파. 그런데 조지 어린이는 공룡을 그렸네요.
아, 공룡.
<laughs> 멋지다.
조지랑 페파가 그린 그림을 벽에 붙여놔야겠어요.
우와!
페파, 아주 귀엽고 똘똘한 남동생을 뒀구나.
네, 선생님.
집에 갈 시간이 됐어요. 부모님들이 아이들을 데리러 오셨죠.
조지를 또 데려와도 돼요?
그럼 다음에 또 와서 그림을 그려도 좋아요. 조지, 다음엔 무슨 그림을 그릴 거니?
공룡.
<laughs> 또 공룡을 그릴 거야? 그럼 다음엔 조지한테 공룡 그리는 걸 배워볼까?
멋지다.
그래, 멋지다. 멋지다.